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특허창업티비 이영철입니다. 네, 오늘은 중국이 세계의 공장에서 지식재산권 공장으로 급격하게 변화하고 있다는 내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중국 지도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네, 지난 칠월 십일 프랑스의 중국어 신문에서 발표한 것인데요. 프랑스 싱크탱크인 이다테 기사를 중심으로 발표하고 있습니다. 제목은 중국이 세계 공장에서 특허 공장으로 변화하고 있다, 이런 내용입니다. 자, 이미 미국과 일본의 기술 대기업이 생산시설을 중국에서 해외로 이전을 적극적으로 검토하고 있다고 합니다. 구체적으로 닌텐도, 소니, 구글, 아마존, 에이치피, 델 등 세계 주요 기술 대기업이 생산시설을 이전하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특히 애플은 아이폰과 아이패드 생산 능력의 삼십 퍼센트를 중국에서 해외로 이전하는 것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중국은 낮은 생산 비용으로 세계의 공장으로 자리매김하였으나 현재 모든 것은 변화하고 있다는 실정입니다. 네, 중국의 임금 상승, 생활비 상승, 부동산 가격 상승이 달라지고 있습니다. 중국은 십오 년 전과 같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공장은 어디로 갈까요? 한국으로 오고 있습니다. 미얀마, 라오스, 캄보디아, 베트남 등 멀지 않은 중국 주변 국가로 이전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한국으로 돌아온다는 것이 좀 의아할 수도 있는데, 중국에서 사업이 어려워진 기업들이 한국으로 복귀하는 경우가 있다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미국에서 중국으로부터의 수입은 십오 퍼센트가 감소하는 반면에 베트남에서의 수입은 사십 퍼센트가 증가되는 추세에 있는 것입니다. 미국의 금년도 중국으로부터의 수입은 일월부터 사월까지 기준했을 때 십오 퍼센트나 감소하였고, 반대로 베트남에서의 수입은 사십 퍼센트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베트남의 해외 투자는 과거 최고로 백오십억 유로, 약 일조 팔천삼백억 엔에 도달할 정도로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
이미 중국은 세계의 공장을 지나서 지식재산권 공장으로 급격하게 변화 발전하고 있습니다. 이다태에 의하면 세계의 공장 칭호가 베트남에 대체될 것이라기보다는 중국은 세계의 공장 단계를 지나서 지식재산권의 공장 단계로 들어갔다고 본다. 이런 것입니다. 여기에 엄중함이 있고 주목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중국은 이천오십 년까지 첨단 분야에서 세계적인 리더를 추구하고 있습니다. 양자 컴퓨터와 차세대 네트워크, 인공지능, 블록체인, 생명공학, 항공 등 첨단 분야에서 세계적인 리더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중국은 말합니다. 이미 양이 아니라 질을 추구하고 있습니다. 이 시점에서 한국은 어떻습니까? 한국은 지식재산권 투자에 더욱더 투자를 증대해야 된다고 주장합니다. 특허, 실용신안, 디자인, 상표, 또 해외 특허 출원 분야에 전폭적인 지원이 필요하고, 이러한 지원이 있다면 한국은 중국뿐만 아니라 세계적인 지식재산권 강국으로 발돋움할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특허창업티비 구독을 해주시면 좋은 정보로 자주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